안녕하세요, 종이티비입니다. 여기는 광화문입니다. 다시 한동훈 대표님 나오시는 길 또 배웅 겸 방송 켰습니다.
제가 알아봤는데 어, 오늘
네, 대표님은 딱 한 시간 정도 녹화하시고 내려오신다고 확인이 됐고요. 지금 이제 나오실 때 되어서 저희 유튜버 분들이랑 커피 한잔하고 기다리는 동안 이렇게 현장으로 갑니다. 네, 어대한 외치면서 들어와 주세요. 네, 지지자분들도 많이 나와 계시네요. 와, 쌀쌀하다. 날씨가 쌀쌀합니다. 네, 한동훈 대표님 차량
자, 채널A 앞에
좋습니다.
어우, 해 떨어지면 추워요, 추워요.
네, 현장 방송 이 부입니다. 나오시는 길.
다들 잘 계셨나 모르겠네요. 잠깐, 잠깐이지만 그래도. 야, 아까보다 더 오신 것 같아요.
네, 지지자분들 많이 나오셨어요.
지지자분들께서
아마 뭐 유튜버든 뭐 이렇게 또 현장에 있는 거 보시고 한 분 한 분 나오신 것 같고요.
시간이 걸릴 것 같고.
예, 분들 계시니까 또, 또 든든하게 한동훈 대표님 또 출퇴근길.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표님께서는
내일도 에스비에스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거는 모르겠어요. 시간을 맞춰놓고 저번에도 여기서 대표님 방송 끝나시고 한 삼십 분 있다 나오셨죠? 그날도. 그래서 아, 요번에도 또 이 채널A가 동아일보가 한동훈 대표님 일정 끝나셔도 잡아두시, 잡아놓은 것 같아요.
좋습니다.
바람이 불어주고 이게 추운 겨울이에요. 보시면 원래
어대한 문말행 맞습니다. 어대한 묵말행 그리고
낙엽들이 져야 되는데 낙엽이 안 졌는데도 불구하고 날씨가 추워졌어요. 정말
아보하 목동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로 인해서 감기 걸리시는 분 없도록 나가실 때 두툼하게 입고 나가시고 머리가 따뜻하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요즘 대표님 자주 나오셔서 좀 좋아요. 맞습니다. 어대한 종인이 화이팅. 아이, 감사합니다.
단계는
종인이 여기저기서 부르신다는 건 좋은 징조죠. 그럼요. 대표님한테 들을 이야기가 있고, 장동혁 같은 사람들은 뭐 체제 전쟁 헛소리다 하니까요.
지금 전국적으로 사람들이 이 새끼라고 하는 거예요. 포함해서 더불어민주당 계장들이 한동훈 대표님 공천을 해주기 위해서 일부러 지금 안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한동훈 대표님은 실질적인 부동산 정책의 어, 이재명의 문제점이라든가 관세 협상 문제점 이런 것들을 또 지적을 할 수 있으니 어떤 그 신문사들의 어떤 격조에 맞는 이야기들을 담을 수 있잖아요.
공천을 안 주려고 일부러 안 들어가고 있는데 이게 할 수가 없죠.
다르죠.
자원 게시판, 익명을 요하는 익명 게시판에도 불구하고
김은아님 반갑습니다. 종인이 최고 최고 든든합니다.
공산당이죠, 공산당.
대표님 방송 출연 많이 하셔서 좋아요. 그러니까요. 소재가 같을지 몰라도 날짜가 달라지면은 그날 그날마다 대표님의 어떤 주장이라든가 그런 근거를 또 이야기 듣는 게 되게 또 재밌어요.
하는 짓거리들은 공산당이에요, 공산당. 이제 누가 국민의힘에서 하는 자원 게시판에서도 그렇고 뭐 익명을 요하는 그런 것들을 참여를 할 거야, 사람들이.
아, 나도 한동훈 대표를 보고 싶은데 언젠가는 한번 가서 얼굴에도 한번 봐야지.
당원들이 참여를 할 거예요. 전 안 할 거야. 어, 어차피 이렇게 또 쓰면은
현장에서 실물 보시면 다릅니다.
신청을 꼭 할 텐데 믿어도 되나?
저스틴 비버.
이런 마음이 생기겠죠.
추운데 모두들 고생하십니다. 아이, 뭐 한동훈 대표가 계시면 추위도 날아가죠. 따뜻해지죠. 따뜻한 감정을 가진, 따뜻한 가슴을 가진 한동훈.
진짜 하는 짓거리가 역겨워요. 아니나 다를까 진짜 이제 공천 슬슬 이제 생각을 할 타이밍인데 그때 맞춰서 기사를 또
시, 시청률 엄청 뽑겠는데. 그러니까요. 와, 여러분들 진짜 이제 패딩 입고 나야겠다. 춥다. 그나마 열 올려, 그나마 열 올라오는 일만 남았는데 한동훈 대표 덕분에 열이 내려간다.
한번 보고 있네요. 아, 이 진짜 이 니트 홍준표 생뚱맞게 홍준표랑 똑같이 생겼죠?
맞습니다.
진짜 홍준표랑 똑같이 생겼다. 얘 이 앞머리도 실물하고 앞머리 실물하고
네, 우리 전영옥님 소중한 자유구독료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방송 언제 나오시는지요? 그거 이제 방송사 업데이트 되면은 말씀드릴게요.
귀엽지 않아요? 아직 대표님 차량은 스탠바이, 스탠바이고요.
네, 한국은 추워요.
어우, 사이코패스죠, 사이코패스. 아무리 할아버지가 뭐 술을 약주겠죠. 약주를 많이 드셨는데
여기 나, 나오는 길이에요. 자, 오토바이가 왔네요.
여기 있다가 대표님 나오시면 졸로 앞으로 또 뛰어.
네, 한동훈 대표님 나오시면 저희가 달려갈 거예요. 저기는 이제 방송사니까.
진짜 과거로 돌아간다면 장동혁한테 시원하게 욕 좀 했을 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게 제일 정말 한입니다.
네. 아니, 우리 김은하님 감사합니다. 종이님 늘 수고 많으십니다. 든든합니다. 라고 하셨는데. 네, 감기 조심하세요.
이게 전당대회 때, 전당대회 때 장동혁이가 국민의힘 당사 뒷문으로 몰래 들어갈 때 제가 한마디 했죠.
김은하님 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욕은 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욕을 참았습니다. 극우들이랑 똑같아질까봐 욕을 참았지만 들어갈 때 제가 한마디를 했죠. 더 있어야 되는데. 아니 일단 요즘 그 장동혁이 얼굴이 좋지만 가부키 화장을 하죠.
이제 나오시겠네요, 여러분들.
가부키장, 장가부키, 장
좋습니다.
십구 호 쓰는 장동혁, 십구 호. 그래도 내일도 대표님 일정이 있으시니까 기분이 좋아요. 내일도 이제 제가 그리고 아까 대표님 들어오실 때 영상 쇼츠로 올려드렸거든요. 못 보신 분들 계시면 쇼츠 봐주시고 좋아요, 그리고 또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는 지금 또 개딸무리들에 이어서 극우들이 제 영상에 테러를 하고 테러를 하고 있고, 아, 아 그래서 그것들 본때를 보여주시면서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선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가 동아일보 채널의 입구고요. 여기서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안 나와요. 일부러.
선풀.
아, 고일 학생이 들어, 들어왔나요? 저는 두 번 봤는데 얼굴이 빛이 납니다. 맞습니다. 아유, 해운대 히메님 늘 감사합니다. 수, 종인이 수고 많으십니다. 슈퍼챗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네, 기다리는 동안 별로 안 지루했습니다. 동료 유튜버분들이랑 커피 한 잔 마시면서 또 이제 한동훈 대표 관련되어 있는 여러분들 또 우리가 또 현장 유튜버가 된 이유 뭐 이런 이야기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다 보니까 한 시간 금방 가더라고요.
정청래, 이재명한테 표가 많은 것 같아요.
광화문입니다.
그러니까 이 좌파들은 자기 출신을 속이는 것 같아요. 출신을 속이는 것 같아요. 윤석열도
광화문, 광화문, 어대한.
본인도 출신을 속이는 것 하나 봅니다. 그리고 장동혁이 또 윤석열을 만나러 갔죠. 윤석열을 만나고 온 다음에 바로 뭐 국무감사를 하겠다라고 게시판 두 달간 시끄럽고 윤석열이 시킨 것 같아요.
네, 어대한 외치면서 들어와 주시고 좋아요 안 누르신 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어, 한동훈이 안 해? 또 이렇게 시킬 때 윤석열이. 근데 꼭두각시 장동혁이가 거기 가서 그 말 듣고 그 카드를 또 들고 나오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맞아요. 국감진단 맞으셔야 돼요.
어.
자, 이제 나오시려고 한다 봅니다. 어, 나오신다. 자, 나오신다, 나오신다. 대표님 나오십니다. 대표님 나오십니다, 여러분들. 하이라이트, 오늘의 하이라이트. <laughs> 자, 한동훈 대표님 나오십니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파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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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악수했습니다. 자, 사인 받는 또 영광을.
어, 그러세요?
어, 감사합니다.
참 더럽게 못 쓴다. 네? 고맙습니다. 아, 가야 되겠다. 고맙습니다.
왜, 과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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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한 번만, 한 번만.
고맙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자, 차 한 걸음만, 한 걸음만. 화이팅, 화이팅!
대표님!
<laughs> 아부아, 아부아.
오, 아보아, 대표님 아보아입니다. 대표님. 아보, 아보 하셨네. 아보아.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 <laughs> 이거, 이거 해줬어. 이티. 이거, 이거 한 방이면 끝이요. 어, 너, 종이 너, 어, 출석 체크. 출석 체크. 그러니까 나오셨을 때 또 악수도 맨 처음 해주시고, 그것만으로도 기분이 정말 이미 좋습니다. 우리 한동훈 대표님.
오늘 또, 아, 종이님이랑 저랑 간택 당했네요.
예, 맨 첫 번째 악수도, 예, 예, 옆에 같이, 예, 하시고, 그것만으로도 모든 게 풀려요.
<laughs> 이렇게 해서, 어, 아, 첫, 첫 번째 종이님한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저한테 간택을 딱 당했네요. 아, 아무튼, 아, 풀려요. 이게 한 시간을 기다리든 두 시간을 기다리든 풀려요, 이게.
예, 오늘도, 오늘도 멋있었습니다.
오늘도 멋있었고.
예. 송영호 변호사님 아까 있으시던데.
어, 같이 들어가셨더라고요, 보니까.
어디로 그새 또 숨으셨네요. 약간 샤이하셔가지고 인사드리고 싶었는데,
그러니까요. 저희가 또 대표님을 빛나게 하기 위해서 항상 그러시더라고요.
네,
보면은 아
일부러 빠져주시고 좋습니다.
맞아요. 자, 아무튼 좀 이따 좀 이따 또 인사드릴게요.
네, 네. 어쨌든 나오시자마자 이렇게 악수, 악수 순식간에 지나가다 보니까 그 찰나도, 네, 좋아요. 네, 좋습니다. 오늘 아홉 시 반에 또 장동혁 단독 방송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 송영무 변호사님 계시네. 피디님, 피디님, 송영무 변호사님. 아,
저 같은 사람 저 받는 거 아니에요. 자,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송영무 변호사님 화이팅!
가보겠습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안녕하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역시 겸손하셔.
겸손한 팩트에
아유, 고맙습니다.
한동훈 대표님 책에 유일하게 언급되어 있는, 어, 수고하셨습니다. 유일하게 언급되어 있는 팩트가, 지금 표현 까먹었어. 뭐라고 했더라? 아, 디테일에 강한, 디테일에 강한 송영훈 변호사. 오늘 아침에도 에스비에스 김태현 뉴스쇼에서 상대방 좌파 변호사를 잘근잘근 씹어버렸죠. 거기서 헛소리를 또 하더라. 대법관 증언이 당연한 거라고. 대법관 증언을 당연한 건지 아닌지 아직 국민적인 공감대가 이루어지지 않았는데 무조건적으로 하는 거 말이 안 된다. 그리고 일 년 후에 유예하는 것 자체도 조희대 대법원장에 대한 임기 마치는 거에 맞춰서 하는 거라고 딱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자, 좋습니다. 일단 종이티비에 우리 한동훈 대표님 모시는 것까지 마무리해드렸고요. 어, 다음 방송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한동훈 대표님 가시는 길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김태현 뉴스쇼 내일도, 아, 내일은 에스비에스 스토브리그에 다섯 시에 출근을 하시는데요. 그것도 네 시에 하고요. 오늘 저녁 방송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슈퍼챗 보내주신 김은아님, 희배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퇴근 잘하세요. 들어가세요. 네네. 고생하셨습니다. 예.